겨울철 돌연사 원인 다섯 가지. 겨울철 사망은 다양한 위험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합니다. 그 원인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심혈관 질환. 시월부터 사망률이 높아져 십이월부터 삼월에 최고이며 허혈성 심장질환이 급사의 주된 원인입니다. 이. 겨울철 화재. 연평균 일만 천삼십 건 발생해 사망 백팔 명 등 인명피해가 가장 큽니다. 삼. 일산화탄소 중독. 무색, 무취로 두통, 호흡 곤란을 거쳐 사망에 이를 수 있어 환기, 점검, 경보기 설치가 필수입니다. 사. 고관절 골절. 오십 세 이상 고관절 골절은 일곱 명 중 한 명이 일 년 내 사망하며 겨울 빙판길 낙상이 위험을 높입니다. 오. 고혈압 합병증. 고혈압 합병증 사망은 십이월부터 이월에 가장 많고 독감 예방접종과 체온 유지가 중요합니다. 예방과 대응 방법입니다. 일. 고위험군은 외출을 줄이고 보온하며 새벽 추운 날 야외 운동은 피하고 낮에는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혈압은 삼 분 이상 안정 후 측정하고 고혈압 환자는 금연금주 체중 감량 등 생활습관 개선이 필요합니다. 삼. 화재 예방을 위해 부주의, 담배꽁초 불시 방치, 음식물 조리, 쓰레기 소각을 줄이고 일산화탄소 경보기는 텐트 상부에 설치가 필수입니다. 사. 심혈관 질환 치료 후 심장재활을 받으면 재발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심장재활이란 적절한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 운동, 식이, 금연, 스트레스 관리 등을 통해 심혈관 질환 재발과 합병증을 줄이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간호사 질환 증상 교육, 약사 복약지도, 영양사 영양상담, 심장 전문의 운동 처방, 물리치료사 운동지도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다학제 프로그램은 생활습관 개선, 심혈관 위험인자 조절에 효과가 있으며 심장질환 재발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겨울철 건강관리 조금만 신경 쓰면 안전하고 건강하게 겨울을 즐길 수 있습니다.